자, 우리 저번 시간에 들어갔던 내용들 한번 먼저 정리를 해보고 오늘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58페이지 보시면은 저번 주 화요일에 우리가 상담 이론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 보시면 뭐 상담 기법에 따라서 지시적, 비지시적, 절충형, 그리고 상담 영역에 따라서 뭐 인지적, 정의적, 행동적 영역 상담 이론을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 영역 분류보다 더 의미가 있는 건 이제 하나하나 상담 이론들이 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160페이지 보시면은 윌리엄슨의 지시적 상담 같은 경우는 부적응의 원인은 본인의 어떤 특성, 그러니까 특성 이론에 근거해서 그 본인이 갖고 있는 특성과 주변 환경의 부적합성 때문에 문제가 일어난다라고 보고, 내담자보다는 상담자 위주의, 그러니까 상담자가 보다 전문가로서 내담자에게 지도 조언하는 그런 상담 이론이 바로 윌리엄슨의 지시적 상담. 이에 비해서 앨리스의 합리정의 혹은 상담 혹은 합리정의 행동치료 이렇게도 이야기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앨리스 같은 경우는 문제의 원인은 비합리적인 사고 혹은 비합리적인 신념, 왜곡된 판단 이런 것들이 문제의 원인이다. 그래서 이 비합리적인 사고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당위적 사고, 머스트 사고라고 했어요. 반드시 뭐뭐 해야만 한다. 그래서 바로 이런 비합리적 사고를 논박을 통해서 보다 합리적 사고로 전환시켜주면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게 앨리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논박이 가장 대표적인 이 앨리스의 기법이었고, 그 외 기타 이제 정서적이거나 행동적 치료도 같이 사용을 한다라고 배웠던 기억 나실 거예요. 가장 시험에 많이 나왔던 건 로저스의 비지시적 상담 이론이죠. 그래서 로저스는 모든 내담자는 이제 본인이 스스로 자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고, 상담자의 역할은 그 내담자를 따뜻하게 수용해 주거나 이제 공감적 이해를 해주거나 경청을 해주거나 하면은 이제 내담자가 자신의 감정을 다 쏟아내게 되고 그걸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바로 로저스의 비지시적 상담 이론이었고요. 행동수정 상담 이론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키너의 강화 이론에 영향을 받아서 여러 가지 강화 기법을 활용해서 인간의 학습, 그러니까 모든 인간의 부적응 행동은 학습된 거라고 보는 거고, 새로운 행동을 학습시켜줌으로써 행동을 교정시켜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 행동수정 상담 이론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강화 기법들을 사용하는 것이 특징이었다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수학습으로 들어와서는 앞부분에 나오는 뭐 이제 교수학습 과정의 이해, 지도의 원리 이런 부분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1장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 제2장으로 넘어가면 교수학습 이론 등장을 하는데, 제일 먼저 캐롤의 학교학습 모형, 우리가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캐롤은 학습의 정도를 측정하고자 했다. 학습에 필요한 시간에 비해서 사용한 시간이 얼마나 되는가, 그 함수관계를 가지고 학습의 정도를 측정하려고 했는데, 학습에 필요한 시간을 구성하는 요소가 바로 뭐다? 적성, 수업 이해력, 수업의 질이고, 그 다음에 학습에 사용한 시간을 구성하는 요소는 학습 지속력과 학습 기회, 이 두 가지다. 기억나실 겁니다.
자, 블룸의 완전학습 모형에 의하면은 완전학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냐? 바로 수업 과정에서 끊임없이 보충과 심화의 과정을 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한 것이 블룸의 완전학습 모형의 핵심이었고요. 보다 중요한 건 브루너의 이제 교수 이론이죠. 그래서 브루너와 관련해서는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식의 구조, 발견학습, 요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식의 구조라고 하는 거는 그 학문의 가장 핵심, 기저를 이루는 핵심적인 아이디어나 개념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이 지식의 구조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세 가지의 표현 방식을 가지고 있었죠. 작동적, 영상적, 상징적 세 가지의 표현 방식을 갖는 것이 특징이고, 그 다음에 경제성을 갖고 생성력을 갖는다라는 것이 바로 이 지식의 구조의 특징이었습니다. 브루너는 학습과 관련해서는 바로 발견학습의 방식을 이제 제시를 했는데, 발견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교사의 지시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학생의 자발적 학습을 통해서 학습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발견학습이었죠. 그래서 이 발견학습의 장점으로는 뭐 지식의 전이력을 증진시켜준다든가, 고등정신능력 개발을 할 수 있다든가 이런 건 장점인데, 단점은 모든 지식을 스스로 발견하는 것은 사실 이제 문제가 있다. 그거는 힘들다, 현실적으로. 예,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자, 오스벨의 유의미적 수용학습 이론도 우리가 배웠던 거 기억나실 텐데, 유의미 학습, 선행조직자, 그 다음에 포섭, 그리고 포섭의 유형, 예, 이런 것들을 알아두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스벨이 얘기하는 유의미 학습이라는 건 뭐냐? 언어적 매개에 의해서 의미 있는 학습 재료를 수용함으로써 학습을 하는 건데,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언어적 매개, 그걸 바로 선행조직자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선행조직자라고 하는 건 수업의 도입 단계에서 주어지는 언어적인 설명을 이제 선행조직자라고 하고, 이걸 주는 이유는 단순히 용어를 알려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이들 인지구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오스벨과 관련해서 중요한 개념은 포섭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었죠. 그래서 포섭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기존의 삐아제식으로 말하면 동화와 같은 개념인데, 기존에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어떤 인지구조나 정착 지식에 새로운 정보가 이제 포함이 되는 것을 우리가 포섭이라고 한다. 근데 포섭의 유형이 세 가지가 있었죠. 상위 포섭, 뭐 등위 포섭, 그 다음에 하위 포섭 혹은 종속 포섭이라고 됐습니다. 세 가지 유형 알아두셔야 되고, 특히 종속 포섭, 하위 포섭이 다시 파생과 상관 두 가지로 이렇게 나뉘죠. 그래서 파생 포섭 같은 경우는 그 파생 포섭은 내가 오늘 배운 새로운 하위 개념이 기존에 내가 이미 알고 있는 큰 개념의 단순 예가 되는 경우에는 파생 포섭이고, 그게 아니라 오늘 새롭게 배운 하위 개념 때문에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인지구조의 변화라든가 정교화, 수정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 상관포섭이 일어났다고 한다. 그래서 그 유형 구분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외에 기타 이제 그 수업의 원리로 또 오스벨이 제시한 것들이 있었죠. 198페이지 보시면은 뭐 선행조직자의 원리부터 점진적 분화의 원리, 통합적 조정의 원리, 선행학습 요약 정리의 원리, 내용의 체계적 조직 원리, 학습 준비도의 원리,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설명식 수업을 재인식하게 만들고 교사의 역할을 강조한 거, 이게 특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가네가 굉장히 중요한 교수학습 이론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가네에 관해서는 첫 번째 학습 조건을 알아두셔야 된다고 그랬죠. 내적 조건, 외적 조건. 그래서 외적 조건으로는 강화, 접근, 반복의 원리가 있었고, 내적 조건으로는 선행학습, 학습 동기, 자아개념이 있었습니다. 자, 가네는 학교 학습의 영역을 5가지로 나눴죠. 첫 번째가 바로 지적 기능이었습니다. 상징과 사용해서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방법을 이제 아는 건데, 바로 이런 지적 기능은 8가지 위계학습을 통해서 이게 습득이 된다. 두 번째는 언어정보 영역이었어요. 그래서 언어나 문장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일련의 사실이나 사태를 진술하거나 말하는 능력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 언어정보 학습을 위해서는 내적 조건으로는 지적 기능이 있어야 되고 외적 조건으로는 선행조직자가 필요하다. 인지전략이라고 하는 거는 나름의 어떤 학습이나 기억, 사고를 관리하는 기능을 의미하는 건데, 많은 지적 기능을 연습하거나 학습하는 걸 통해서 인지전략을 갖출 수 있게 되고, 태도는 인간의 내적 정신적인 경향성이라고 해서 주로 선택하는 과정에서 드러난다라고 했어요. 내적 조건으로는 행동적인 표현 수단을, 외적 조건으로는 이제 관찰학습, 대리강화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운동기능 말 그대로 실제 여러 가지 인간의 조작된 수많은 운동행위의 동작과 관련된 기능을 이야기하는데, 내적 조건으로는 운동기능 절차적 계열이 학습이 되어 있어야 되고, 외적 조건으로는 연습이나 시범 같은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배웠습니다. 자, 가네는 9가지 수업 사태 제시했던 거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주의 집중 획득, 목표 제시, 선사학습 회상, 자극 제시, 학습 안내 제공, 학습자 수행 유도, 피드백 제공, 수행평가, 파지와 전이 증진까지 9단계의 수업 사태를 제시했고, 이에 걸맞는 학습자의 내적 과정도 또 9단계가 있는데 같이 매칭해서 연결해서 알아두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네와 관련해서 배웠던 거고, 자, 라이고로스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은 특히 교수 설계와 관련해서 조직 전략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라고 그랬죠. 미시 전략, 거시 전략 두 가지 다 언급했지만 이 사람을 유명하게 만든 건 거시 전략. 그게 바로 정규화 교수 이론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시 전략과 관련해서는 이제 개념 학습과 관련해서 세 단계를, 그러니까 전형, 학습자는 전형을 형성하고 변별을 하고 그다음에 일반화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각각 그 학습자 이 단계에 맞춰서 교사는 어떤 걸 제시해야 되냐, 전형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전형적 사례를, 그다음에 변별을 시키기 위해서는 대응적 비사례를, 그리고 일반화시키기 위해서는 발산적 사례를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배웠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자, 정규화 교수 이론과 관련해서는 7가지 교수 전략이 등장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사람은 여러 개의 개념을 조직할 때 어떻게 조직하는 게 가장 좋으냐, 일반적인 거 먼저 조직하고 그다음 구체적인 거, 세부적인 거 나중에 조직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정규화 교수 이론의 핵심 주장이고, 보다 구체적인 교수 전략으로는 216페이지에서부터 나와 있죠.
정교화된 계열, 단순 복잡의 정교적 계열화라는 게 있었고, 그리고 선수학습 요소의 계열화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선수학습 요소도 말 그대로 미리 계열화하라는 거고, 요약자, 종합자 이런 거 있었죠. 그래서 요약자 같은 경우는 주로 복습하는 데 사용한 전략 요소, 종합자는 개개의 아이디어를 통합시키기 위해서 사용한 전략 요소입니다. 비유는 이제 새로운 정보를 친숙하게 아이들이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사용하는 그런 전략 요소고요. 인지전략 자극자는 자기의 인지 과정이나 인지 전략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이제 조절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그 학습의 기술과 사고의 기술에 해당하는 거죠. 그 다음에 학습자 통제, 이건 학습자에게 학습에 관련해서 통제권을 줘라 라는 의미라는 것, 이렇게 배웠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메릴의 내용 요소 제시이론 나오는데, 메릴은 보다 이제 미시이론의 조직 이론가로서 하나의 개념을 조직할 때 어떻게 조직할 것인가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라고 그랬죠. 크게 두 가지 알아두셔야 된다고 그랬는데, 첫 번째가 수행 내용 행렬표. 그래서 메릴에 의하면 학교의 학습의 결과 혹은 학습의 목표라고도 합니다. 이거는 내용 차원으로는 네 가지, 사실기억, 절차, 원리, 수행 차원으로는 발견, 활용, 기억, 세 가지 차원으로 이 사람이 구분을 해서 이걸 조합해서 총 12가지의 차원이 나와야 되는데 두 가지는 빼고 의미가 있는 게 10가지다. 그래서 결국 학교에서 학습의 결과로 나온 것은 이렇게 10개의 사실을 기억하게 만들거나 혹은 개념을 기억 혹은 활용 혹은 발견하게 만들거나 절차를 기억 혹은 활용 발견하게 만들거나 혹은 원리를 기억, 활용 혹은 발견하게 만드는 총 10가지의 학습의 결과 혹은 학습의 목표가 있다. 그래서 이 학습의 결과나 목표를 보고 이게 어디에 해당하는 목표인가, 학습 결과인가 이거를 구분해 내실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교수 처방과 관련해서는 1차 제시형과 2차 제시형, 두 가지로 제시를 했었죠. 그래서 1차 제시형으로는 그 법칙, 회상, 예, 연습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고, 이것만으로 모자라다 싶어서 부차적인 정교화를 한 것이 바로 맥락, 선수학습, 암기법, 뭐 기타 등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그 1차 제시형과 2차 제시형에 관한 내용을 알고 계셔야 되고, 켈러의 ARCS 이론 우리가 배웠었죠. 그래서 켈러는 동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긴 사람인데, 켈러에 의하면 동기를 유발하기 위해서는 주의력, 관련성, 자신감 요 세 가지가, 그리고 유발된 동기를 이후에 계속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만족감의 요소가 필요하다. 그래서 228페이지 보시면 주의력을 위한 기법으로는 뭐 교수 자료의 제시 기법을 다양하게 하거나 예를 사용하는 게 있고, 관련성 같은 경우는 이제 기법으로는 학습과정을 친숙하게 만들거나 실제 경험 자료를 활용하는 게 있었습니다. 자신감과 관련된 요소로는 목표를 분명히 일러주거나 난이도 수준에 따라서 학습과정을 계열화하는 게 있었고, 만족감을 위해서는 다양한 피드백을 제공하거나 배운 내용을 일반화시켜서 적용하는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자, 구성주의로 이제 들어가서는 구성주의에서 학습이라는 것은 바로 주관적인 의미부여 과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러다 보니 결국 지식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이 스스로 주관적으로 구성해낸다라는 입장을 갖는 것이 바로 구성주의였죠. 그래서 구성주의에서 학습자란 스스로 지식을 구성할 수 있는 능동적인 존재고, 교사는 일러주는 것보다는 안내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성주의에서 학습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주관적 의미 구성 과정일 뿐만 아니라 상황의 맥락을 강조하고 인지적 불균형이 학습을 더 촉진한다고 보고 협동학습이 학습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주장을 한 것이 구성주의였죠. 자, 관련한 어떤 그 교수 설계로서는 조나센의 구성주의 학습 환경 설계 모형 배웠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 235페이지 보면 나오겠지만 결국 구성주의 학습을 위해서는 총 6가지 학습 환경을 설계해야 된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바로 문제 프로젝트, 그다음 관련 사례, 정보자원, 인지도구, 대화협력도구, 사회적 맥락적 지원. 예, 이렇게 6가지 학습 환경이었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저번 시간에 화요일에 쭉 정리를 했던 내용이었습니다. 예.